여기가 영광 도서 서점입니다. 부산에서도 가장 크고 제일 크지요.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자랑할 만한 아, 서점입니다. 이 서점에 에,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큰 서점들이 예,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만, 아, 이곳에서 아, 귀중한 아, 에, 책을 찾을 수가 있네요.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숨겨놓은 일급 비밀 문서, 거기에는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대마도도 숨겨놓은 문서에 조선시대 때에 부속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희귀한 문헌을 가지고 독도는 한국땅 이렇게 독도 전공자 김문길 교수가 이렇게 책을 펴냈습니다. 이 책은 서울 대양서점 서영애 사장님이라는 분이 특별히 십 년을 기울여 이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책을 이렇게 펴내서 전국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만은 부산의 가장 큰 영광서점에 진 여기에 이렇게 특별 전시하면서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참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이건 일정입니다만은 훌륭한 도서관이 도서, 서점입니다.